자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반갑습니다. 산과 캠핑을 좋아하는 캠핑고고 인사드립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자, 오늘도 또 멋진 곳에서 또 힐링하는 시간 그렇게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지금 날씨가 와, 아니 뭐 너무 더운 것 같습니다. 지금 봄을 그냥 건너뛰고, 예? 바로 그냥 여름입니다. 여름. 자, 잠시 후에 또 산 입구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자, 이제 산 초입입니다. 자, 지금부터 또 한, 한, 한 시간, 한 삼십 분, 한 시간 반 정도 쭉 그냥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와, 날씨 완전 여름입니다. 엄청나게 덥습니다, 지금. 야, 이제, 어, 저는, 어, 한여름에도 제가 백패킹을 하는데 땀을 쫙 빼고 나면 상쾌함이 좀 남다릅니다. 자, 오늘 이 배낭 제가 요 앞에, 어, 제 와이프하고 이 배낭을 와이프하고 같이 짐을 다 했을 때 제 십일 점 오 킬로그램에서 자, 십이 킬로그램 안쪽에 제가, 어, 짐을 세팅을 했습니다. 그리고 오늘 혼자 가니까 오늘은 칠 점 육 킬로그램. 자, 칠 점 육 킬로그램. 자, 이 배낭은 사십오에서 오십 리터 배낭입니다. 하이플라이트 마운틴 기어에서 나온, 자, 윈드라이더 이천사백 배낭입니다. 자, 요 앞에 보시면은 지금, 어, 요거 물, 식수 언제든지 먹을 수 있게끔, 자, 요거는 제가, 어, 배낭 뒤에나 옆에 꼽으면 솔직히 빼기가 힘이 드니까 제가 요거는 무조건 제가 필수로 제가 달고 다니고요. 그 다음에 요거, 자, 땀 닦을 때 쓰는 거, 자, 시투스밋에서 나온 그, 어, 땀 닦는 타올입니다. 아주 얇고 빨리 마르고 또 흡수력이 굉장히 강합니다. 이 마이크로 그 무슨 원단인데 제가 그거는 정확한 정보는 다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거 하나 달았고요. 자, 그리고 이제, 자, 요거, 자, 요거 이제 개인 소지품들 또 간단하게 행동식이나 빨리 뺄 수 있는 것들, 이렇게 해서 세팅은 자 준비가 됐고요. 그 다음 스틱, 스틱은 저 블랙 다이아몬드 어, 디스텐스 카본 어, 에프엘지, 에프엘지라고 요 카본대입니다. 요 삼 단으로 접어지는 거. 요건 굉장히 가볍죠. 이 스틱 같은 경우에는 어, 아마 블랙 다이아몬드에서 가장 초경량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됩니다. 자, 요걸로 텐트 폴 때도 사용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, 저는. 자, 여러분, 자, 자 이렇게 세팅 됐고요. 자, 오늘도 자 열심히 땀 흘리고 시원하게 땀 흘리고 한번 박지까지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같이 가시죠. 자, 여러분 한 지금 한 절반 정도 왔습니다. 이제 야, 숲이 엄청나게 우거졌습니다. 시원합니다. 여기는 그늘이니까. 야, 휴. 아, 아, 이게 벚꽃나무인데, 아, 버찌 열매가 아직까지 어, 그냥 빨간, 빨갛네요. 아주 빨갛네. 좀, 좀 있으면 까맣게 되면 이거를 어릴 때 따먹었던 기억이 납니다. 버찌. 아, 요런 꽃들은, 요런 꽃들은 무슨 꽃인가 모르겠네. 음, 요런 꽃들은 참 예쁘네. 아, 참 예쁘네. 아, 저기, 아, 만개, 만개 아시죠? 만개떡. 여러분, 만개떡 아시죠? 만개떡. 만개떡이 왜 만개떡이냐면, 이, 저, 이게 만개, 만개 잎입니다. 이거. 여기 만개 잎인데, 이 이파리를 삶아 가지고 찹쌀떡, 그거 안고 들어가 있는 찹쌀떡을 넣으면, 넣어 가지고 딱 사는 게 그게 만개떡입니다. 어릴 때 요 만개, 요 이파리 가지고 또 장난도 치고, 이게 만개가 이제 열매도 녹색 열매도 열리는데, 아, 열매는 안 보이네요. 야, 만개, 만개 이파리. 자, 만개 이파리입니다, 여러분. 자, 여러분, 자, 계속 자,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여러분, 요거 야생 산딸기, 산딸기.
요 덜 익은 것도 있고, 요 또 다 익은 것도 있고, 여기도 있고. 야, 산딸기. 이 근처에 가니까 산딸기 냄새가 살 납니다. 지금 산딸기 또 보이 반갑네. 산딸기 저 안에 산딸기가 군락이 딱 돼가 있네. 야, 저 안에 엄청 많습니다. 지금 산딸기가. 야, 요가 요쪽에가 산딸기가, 우, 여기는 뭐 산딸기가 벌벌한다. 아, 산딸기 냄새 확 납니다 지금 여기. 와, 야, 산딸기. 아니 무슨 냄새인가 했더니 산딸기 냄새네. 자, 이제 이제 한 삼분의 이 정도 올라왔습니다. 아, 좋습니다. 하늘. 도착하면 일몰이 봐질 것 같네요. 자, 여러분. 야, 아, 이제 또, 이제 거의 고지 정상에 다 부근에 왔습니다. 와, 여기 오니까 시원하게 좋습니다. 이제 구름에 이제 해가 가려가지고 좀 시원하게 이제 좋습니다. 자, 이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오늘도 정상에 아, 백패킹 하시는 분들 소리가 좀 나는 거 보니까 이제 계신 것 같은데, 많으면은 또 한 곡에 또 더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정상입니다. 아, 멋집니다. 자, 일몰이 구름에 가려 가지고, 야, 바다에 비친 일몰이, 야, 장관입니다, 장관. 와, 멋집니다, 여러분. 야, 지금 바람이 지금 또 이렇게 시원하게 많이 부는데 너무 땀을 흘려서 그런지 너무 시원하게 좋습니다, 지금. 아, 좋다. 오늘 제 일몰을 보고 보면서 또 한번, 자, 박지는 자, 여기 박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또 텐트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여러분, 텐트 다 쳤습니다. 아, 좋습니다. 이제 자, 바람이 지금 오늘 좀 강풍이 좀 분다고 합니다. 밤에 좀 바람이 분다고 하는데 또, 또 이 텐트가 또 얼마나 잘 버틸지 오늘도 한번 테스트 할 수 있는 또 좋은 기회인 것 같습니다. 자, 한번 들어가 보시죠. 자, 여러분, 이제 뭐 옷 다 갈아입고 개운해 좋습니다. 아, 저 물티슈로 몸 좀 싹 닦고 또 옷 싹 갈아입었습니다. 지금 바지부터 해가지고 옷이 전부 다 젖었습니다, 오늘. 야, 내일 아침에는 이걸 입고 내려가야 되겠네요. 자, 여러분, 오늘 제가 요 산에 솔직히 뭐 짜장면 먹고 싶어가지고 짜장면 시킬 수는 없고, 자, 요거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짜파게티. 요거는 이제 어, 물 붓고 선까지 물, 물 붓고 좀 이따가 젖어주면 되는 거. 물 버리고 또 스프 엮고 이게 아니고 물만 딱 붓고 이제 조금 기다렸다가 딱 젖으면 스프하고 다 엮고, 어, 이게 좀, 그게 좀 편하더라고요. 이게 좀 편해서 요걸 오늘 한번 들고 와봤습니다. 짜장면도 좀 먹고 싶고 그래가지고. 자, 요거 오늘 먹고, 먹으면서 오늘 요거 저, 저 소세지 하나 먹고, 나중에 입가심 육포 델몬트 포도 오늘 요렇게 한번 단골 메뉴입니다. 단골 메뉴. 단골 메뉴 요렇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아, 먹기 전에 또 차 한잔 하고, 오늘 차는 오늘 차는 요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레몬. 오늘 레몬차. 오늘 따뜻한 물에 레몬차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땀을 좀 많이 흘리고 그래가지고 이 또 새콤한 또 레몬 요거 조금 땡기네요. 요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, 이 레몬차는 뭐 또 시원하게 먹어도 되고 이렇게 좀 따뜻하게 먹어도 되고 이렇습니다. 또 열치열 좀 따뜻하게 한번. 와, 이게 맛이 어떤 맛이 생각이 나냐면은 지금 우리 겨울에 그 뱅쇼 있지 않습니까? 약간 그런 느낌 좀 납니다 지금. 아, 진짜 뱅쇼 느낌 납니다. 따뜻하게 먹으니까. 아, 좋다. 여러분 레몬차 한잔 하십시오. 아, 따뜻할 때 먹으니까 피로가 싹 풀린 것 같습니다. 새콤하게 해가지고. 아, 멈추지를 못하겠네. 너무 맛있어. 사 분 후 비벼 드세요. 물 넣고 사 분 후. 물 넣고 사 분 후. 자, 여러분. 자, 물 넣고 사 분 후. 물짜장. 약간 물짜장처럼 이렇게 먹으면 맛있거든요, 이거. 물을 조금 낭낭하게. 다, 딱, 딱 됐다. 물. 요래가지고 이 맛있게 먹는 방법은, 요거는 요래가지고 피리 물 붓자 말자, 물 붓자 말자 이거를 좀 못살게 구해, 구려야 됩니다. 이렇게. 자, 물 붓자 말자. 왜? 왜 이러겠습니까? 과립이 좀, 좀 잘, 좀 이렇게 잘 퍼지라고 이렇게 한번 쫙 한번 쳐주고, 예.
이래가지고 사 분. 자, 약속된 시간 사 분이 됐습니다. 이제 싹 쪄가지고, 이야, 냄새가 냄새가 막, 와, 짜장면 딱 배달한 느낌입니다. 지금 짜장면 냄새 막 이라니까 꼭 이거 뭐, 뭐 광고하는 것처럼 그랬는데 광고 아닙니다. 이거 협찬 받은 것도 아니고 광고 <laughs> 뭐 나한테 누가 협찬 주겠나마는, 자, 어쨌든 먹음직스럽습니다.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요렇게 한번 보십시오. 요렇게 국물, 국물도 이렇게 딱 있고, 요런 비주얼입니다. 자, 한번, 한번 먹어보겠습니다, 여러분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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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, 자, 짜장면 드십시오, 여러분. 야, 음, 뜨거워, 뜨거워, 뜨거워. 아, 너무 맛있는데 뜨겁네. 얘. 김이 안 나길래 안 뜨거운, 안 뜨거운 줄 알았더니, 와, 조금씩 먹어야 되겠다. 음, 또 산에서 짜장면 대박입니다. 자, 아, 좋다. 아, 좋다. 음, 이제 국물이 좀 남았거든요. 국물이 쫙 팍 이렇게 국물이 쫙 남아있는데, 요것도 마지막 국물 또 이 먹는 맛이, 짜장면 집 가면 왜 마지막 남은 그 짜장, 짜장 남은 거 그 비슷한 그런 비주얼이거든요. 음. 음. 아. 음. 아, 좋아, 좋아. 아, 음. 여러분, 짜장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아, 맛있다. 자, 조금 쉬었다가 여러분 또 야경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지금 어, 갑자기 안개가 꽉 껴가지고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. <laughs> 자, 오늘은 보여드릴 게 그렇게 없습니다. 지금 안개 꽉 껴가지고 이렇습니다. 자, 여러분, 자, 오늘도 좋은 하루였습니다. 자, 이만 자겠습니다. 자고 내일 또 건강한 모습으로 내일 아침에 인사드리겠습니다. 내일은 아마 한 새벽 한 네 시 반 정도 기상해서 또 빨리 아마 철수를, 또 일정이 있어 가지고 또 아마 빨리 좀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자, 내일 또 기상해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 뵙겠습니다. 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아, 어젯밤에도 너무 잘 잤습니다. 와. 오늘 조금 일찍 일어났더니 와, 잠이 좀 덜 깼네요. 아주 아주 한 네 시 한 사십 분쯤 일어나가지고 지금 뒤척이다가 커피 한잔 하고 있습니다.
아, 오늘 또 일정이 있어가지고 지금 빨리 정리해서 그렇게 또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. 잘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. 와, 여러분, 아침에 지금 안개가 끼가지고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. 아무것도. 와. 안개가 꽉 껴 또 내려갈 때 안개 속을 또 헤치면서 또 내려가야 되겠네요. 와. 자, 이제 텐트 걷고 그렇게 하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아, 지금 안개가 꽉 껴 있는데, 자, 이제 한번 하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내려가다가 또 그렇게 또 촬영 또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아, 지금 안개가 껴가지고, 야, 멋집니다. 풍경은 안개가 살짝 깼는 게 좋습니다. 자, 이제 이대로 계속 한번 쭉 내려가서 이렇게 안전하게 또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자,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, 자, 구독과 좋아요 여러분 큰 힘이 됩니다. 자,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고요. 자, 다음에 더 건강한 모습으로 여러분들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캠핑 고고. 자, 이만 물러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